팔
선하신 주의
날 붙드시네.
날
붙드시네. 선하신 주님의 팔
선하신 주의
날 붙드시네.
날 붙드시네.
아멘.
예, 식사에 참여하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발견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발견, 가장 위대한 발견은 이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한 것이 아니고 알렉산더 플레밍이 페니실린을 발견한 것이 아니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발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가장 큰 일은 예수를 내가 믿어서 나를 구원시키는 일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발견하는 가장 큰 발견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서 나를 구원시키는 가장 위대한 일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세상 철학과 과학과 어떤 교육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위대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